채널 명이 뭐예요?
채널명이 이름 한국어로 안 돼 있어서 저도 못 찾아요. 저도 <laughs> 나도 내 계, 나 다른 계정으로 이제 치면 못 들어가.
무슨 소리야?
귀여워.
뭐, 뭐, 화장을 더 해야 되나?
<laughs> 그렇네.
오늘 너무 귀엽다.
이젠 해야죠.
다 할 거 없는 것 같은데?
언니.
지워졌잖아요.
뭐가 지워졌지?
잤잖아요. 그니까 촉촉해졌잖아. 기름이 올라왔잖아.
딱 좋은데?
이젠 다시 해야 되잖아. 자나잖아. 그렇지.
여러분 오늘 첫 공 잘하고, 아, 둘째 공연이죠? 뭐 잘하실 거라고 믿을게요. 하나, 둘, 셋. 사신수는
기분이 어떠시죠?
저요? 저 사실은 엄청 떨리고 엄청 떨리고 너무 오랜만에 서는 거라 너무 설레는
죄송한데 동 소리 때문에 하나도 못 들었어요.
너무 설레고 신나고. 퇴근길. <laughs> 오늘은 비가 오니까 어제보다 더 진하게 해야지.
그런 게 있어요?
뭔가 잘 무너, 좀 잘 지워질 것 같으니까. 급급하잖아요, 날씨가.
음,
일리 있죠?
그런 것 같아요.
그쵸?
좀 습기 있어서 막 더 잘 먹는 거 아닌가 오히려?
응, 응.
아닌가?
그것도 맞는 것 같아요.
네, 사신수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피부가 어쩜 그렇게 좋으세요?
어, 아, 아무래도 화장을 했으니까.
칭찬을 칭찬으로 좀.
아니,
어, 화, 아니, 화장을 했으니까.
화장을 해도 그렇게 좋은 사람이 별로 없어요.
배우님들 괜찮으시다면 에어컨 좀 틀어.
당연하죠, 당연하죠.
아, 너무 더우시죠?
제가 오늘 좀 오버 떨어서 좀 껴입고 와가지고
오버 떨다녀.
아,
너무 예쁘게 입고 왔는데.
여기에 패딩 입었어요.
말 당장 트세요. 당장. 당장. 당신을 위해서.
아니, 새벽에는 너무 춥더라고요.
당장.
어, 맞아요, 맞아요.
새벽에는 추웠어요.
아침 추웠어.
그래서 어 이러고 나왔는데 버스 타자마자 어 더워.
너무 덥죠, 맞아.
어, 어.
정말.
커피님.
언니 이거 그거 내가 또 식사 안 왔다 내가 숟가락 이따 줄게.
어머, 어떡해.
이거 하나씩 가져가세요.
감사합니다. 어머.
준서 준서랑 준서 거 같이
잠겼어. 어머, 그릭 요거트 너무 좋아.
Holy holy.
감사합니다.
Thank you. 감사합니다.
내가 집에 숟가락이 요거밖에 없어.
<laughs> 감사합니다.
숟가락도 가져왔어.
그러니까요.
자, 근무하게 된 기분이 어떠시죠?
사실 막공이라는 게 제가 어젯밤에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